꽃 만들기 대소동.
이런, 이게 무슨 일이야? 설마? 어? 로미 공주님께 알려야겠군.
네? 큐브들이 이상해지고 있다고요?
네, 다 모이지 않은 채로 너무 오랫동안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서둘러 원래대로 모으지 않으면 무슨 일이 생길지 알 수 없어요.
알겠어요, 박사님. 아, 그동안 내가 너무 쉽게 생각했나 봐. 아무래도 이제부턴 티니핑들을 먼저 찾아 나서야겠어. 차차핑, 변신하자. 응. 희망이 샘솟는 차차핑 타임! 차차! 마음을 싹 트는 희망의 프린세스 클로버! 일단 나오긴 했는데 어디부터 찾지? 음. 하... 어? 왜? 뭔데? 티니핑이야?
꽃이 활짝 피었어, 차차.
난 또 뭐라고?
근데 이 꽃은 이모션 왕국에서만 피는 꽃인데, 차차.
뭐, 뭐라고? 그럼 혹시...
맞아. 나 어떤 티니핑이 이런 건지 알 것 같아. 왕국의 정원사, 플라핑.
자, 어?
어, 어, 어.
어?
온 세상이 꽃으로 가득하다면 정말 아름답겠지, 플랑. 어? 음, 여긴 아름답지 못한 게 너무 많군. <laughs> 꽃이 되어라, 플랑. <laughs> 이제 아름다워졌네, 플랑. 어? 저건...
<laughs> 자, 간다!
어? 어, 안 돼! 꽃이 되어라, 플랑!
마술이다!
휴, 꽃이 맞을 뻔했잖아. 다행이야, 플랑.
어, 루카, 괜찮아? 어, 어떻게 된 거지? 어.
아, 짜증나. 왜 그 브로치만 다 팔린 거야? 오늘 옷에 딱이었는데. 음. 어? 어?
저 꽃 그 브로치랑 똑같이 생겼다.
뭐? 정말이네? 음, 그럼 브로치 대신 꽃이라도 달아볼까? 자.
아, 안 돼! 너희도 꽃이 되어 꺾인 꽃의 아픔을 느껴보라고! 꽃이 되어라, 플랑!
이게 뭐야! 신디, 아니, 너, 너희 꽃이 됐어! 일레나, 너도! 뭐? 아!
앞으로는 꽃을 소중히 여기도록 하라고, 플랑.
어? 방금 무슨 소리가 들린 것 같았는데? 어?
어?
사람이... 뭐, 뭐야? 너희 로미네 반 친구들 아니야?
아, 언니 도와주세요!
아, 아, 자, 잠깐만! 아, 저리 좀 떨어져봐! 아, 일단 좀 떨어지라니까! 아, 설마 티니핑 짓인가? 어, 아, 정말 기절할 만한 일이네. 알았어, 얘들아. 진정해. 일단 빵집으로 가자. 너희는 이제부터 꽃인 거야. 사람처럼 행동하면 절대 안 돼. 알았지?
네.
어머, 사라 씨.
어?
안녕하세요. 어?
아, 아, 안녕하세요, 마야 어머니.
어? 우와, 멋진 꽃들이네요. 이건 어디서 구하신 거예요? 어디 어디 한번 봐도 돼요?
어, 안 돼요, 이건.
에이, 그러지 말고 좀 보여줘요.
아, 아, 아,
<laughs> 어?
마야 어머니! 마야 어머니, 정신 차리세요, 정신!
이으.
음, 분명히 이쪽에서 신호가 강해졌는데. 저기 나타났어! 플라핑!
어? 프린세스?
플라핑, 우리랑 같이 가자.
음, 꽃을 좀 더 만들어 놓고 갈게.
어? 어디 가쭈?
날 막으면 꽃으로 만들어버릴 거야, 플랑!
얘들아, 괜찮아? 프린세스, 우린 괜찮으니까 빨리 플라핑을 쫓아쭈! 그래, 조금만 기다려. 플라핑, 거기서 서라고!
싫어, 싫어! 난 할 일이 많다고, 플랑!
어허, 아주 바쁘시네. <laughs> 정신없을 때 티니아 트윙을 슬쩍 해야겠다. 통통. <laughs>
너희 여기 꼼짝 말고 있어야 해. 금방 다시 올 테니까. 알았지?
네. 심심해. 벌써?
난 배고파.
난 목마른데. 어?
음. <laughs>
지금 우리 못 본 거지? 어?
아차, 그릇 치워놔야 되는데. 음. 어? 음? 웬 꽃들이... 아... 어? 어?
오빠, 저희예요. 못 알아보시겠어요?
준 오빠! 오빠! 자, 여, 여기 꽃들 많잖아. 그만 가자, 플라핑.
음, 싫어, 싫어! 플랑!
얘들아, 피해!
아, 아,
<laughs> 잡았다, 통통.
어? 너 꽃을 밟았어, 플랑!
어? 꽃? 어.
용서할 수 없어! 플라 플라 플랑!
뭐, 뭔데, 통통!
<laughs>
거기서!
어? 어, 어디가? 난 어떡하라고, 통통!
얌전히 기다리고 있어.
<laughs> 너희들 두고 봐, 통통! 아이고.
또 사라졌어. 어떻게 찾지?
어? 아, 차차핑, 플라핑은 왕국의 정원사라고 했었지? 응, 왕국에서 제일 큰 꽃밭을 가꾸는 티니핑이었어. 바로 그거야. 차차핑, 저 꽃을 아주 크게 만들어줘. 저 꽃을?
어? 어? 여긴 가꿔야 할 것들이 엄청 많군. 꽃을 좀 더 심어야겠어. 어? 어? 플랑? 우와, 저, 저건 정말 아름다워. 완전 멋져. <laughs> 이 마을에도 이렇게 큰 꽃이 있었구나. 이제 꽃밭을 만들어도 되겠어, 플랑.
얼른 피어나게 해줘.
어? 어? 에? 어, 어디서 나는 소리지?
여기야. 어서 이쪽으로 와서 꽃을 피우게 해줘.
어? 원래 이 꽃은 말을 할 줄 모르는데. 어?
<laughs> 네가 안 오겠다면 내가 간다. 아!
속, 속았다!
피리피리 캐치리 큐브 속으로!
야!
티니핑, 플라핑, 캐치!
꽃이 많은 곳으로 가고 싶어. 플라플랑. 앙.
어제 꿈에선 내가 말이야, 아주 예쁜 꽃이 됐다니까.
정말?
음.
나도 같은 꿈 꿨는데.
나도 나도.
어? 쟤들도 꿈을 꿨다고?
우리가 엄청 예뻐서인지 준 오빠가 우릴 보고 기절하더라니까.
준 오빠도 꽃이 나오는 악몽을 꿨다고 하던데 도대체 무슨 일들이 있었던 걸까? 쭈.